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삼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의 삼 대 지수 신고가 흐름은 이어졌습니다. 어, 원래는 이제 에프오엠씨가 이제 오늘 이제 있으니까 에프오엠씨에 대한 경계감으로 매물이 좀 빠질 수도 있다라고도 하면서도 어, 사상 최고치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어, 일단 뭐 테이퍼링 뭐지 이런 것들도 있었, 얘기가 나왔지만은 전혀 신경을 좀 안 썼고요. 역시나 좋은 뉴스, 좋은 테마, 이제 이것에 대한 흐름만 좀 이어가는, 어, 전, 전개가 좀 되었고, 두 가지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백신 관련주. 화이자가 이제 컨센서스 상회 실적을 내놓았고, 내년에도 백신 매출은 지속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백신 관련주들이 일단 좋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메타버스인데, 나이키에서 메타버스를 준비한다라고 이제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제 참, 음, 의류주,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입는 옷과 옷을 만드는 회사에서도 메타버스를 준비한다. 사실 우리가 메타버스 공간에 들어가면 뭐 벌거벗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이제 가상의 내 인물에게 입힐 만한 의류주들이, 의류가 뭐 필요하긴 합니다. 근데 나이키에서 벌써 거기에 대한 상표권을 준비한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비트코인도 어제 강세가 나왔고, 엔에프티 관련 종목들, 그다음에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뉴스에만 반응하는 흐름, 그다음에 메타버스가 좋으니까 어제 메타버스가 좋아질수록 반도체가 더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반도체가 좋았잖아요. 그래서 반도체 업종의 강세도, 특히 엔비디아의, 아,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나이키에서 어떤 좋은 옷을, 그러니까 메타버스 공간에서 옷을 만들었다 칩시다. 그럼 그 옷의 그래픽을 표현하는 것도 역시나 엔비디아의 몫이죠. 어, 그래서 <laughs> 반도체 업종의 강세까지. 사실 요즘 엔에프티랑 메타버스를 빼놓고 나서는 얘기를, 시황을 얘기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흐름에 이어서 우리나라도 오늘 본다라고 하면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미국 증시 영향을 받을지 좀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오늘 밤에 에프오엠씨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나라 어제 미국 증시는 뭐 내, 오늘 미국 증시까지도 볼 시간이 있으니까 매물 출회가 바로 안 나왔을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내일 아침에는 이제 에프오엠씨까지 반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물 출회가 좀 깔릴 수도 있지만은, 지금 우리나라는 사실 미국 증시를 잘 따라만 가다오라고 기대할 수, 기댈 수밖에 없어요. 자, 기본적으로 그 흐름이고, 그 다음에 어제 반도체가 좋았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도 반도체가 계속 좋을지, 삼성전자 수급 어제 외국인이 이백만 주 정도 매수했잖아요.
오늘도 외국인 매수세 이어갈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이제 또 엔에프티 이야기인데, 어, 오늘 대장주인 위메이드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지금 항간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적자다, 위메이드가 적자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뭐 엔에프티를 지금 당장 삼 분기 때 뭐 실적을 올린 게 없, 아니 이 분기 때 올린 게 없긴 하죠. 삼 분기 때. 그래서 뭐 적자가 나올 수는 있지만은, 어, 지금 위메이드가 공매도도 굉장히 많고 매수세도 굉장히 많거든요. 공매도는 아, 야, 아무리 지금 엔에프티 메타버스 좋아, 좋으면 뭐하냐, 지금 실적이 안 좋은데 라고 하면서 공매도를 하고 있고, 매수하는 사람들은 야, 지금 실적이 뭐가 중요하냐, 앞으로 엔에프티로 대박 날 건데, 이제 이것을 좀 집중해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고 그러고 있거든요. 오늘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이 둘의 싸움이 어떻게 될지가 중요하고, 만약에 위메이드가 오늘 안 좋으면 다른 엔에프티의 또 흐름을 같이 받을지 안 받을지 이것도 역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키에서 메타버스에서 상표권 내놓는다라는 발표를 이제 하면서 이제 의류, 우리나라 의류주들은 또 어떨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 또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어떤 흐름을 받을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 비메모리 반도체는 어떤 흐름을 받을지 일단 눈으로 다 확인을 좀 하는 게 어, 아직까지는 초장이기 때문에 눈으로 좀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어제 비트코인은 사 퍼센트 강세 보이면서 엔에프티 역시 좋은 흐름은 이어질 수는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은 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희 또 오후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